이 외노자는 인트로를 만들 돈이 없으며 저급함과 욕설이 난무하기에 시청하시기 전 이어폰을 필수로 챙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짜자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유사 외노자 검은도화지입니다. 아, 오늘도 랜쿼드, 내일도 랜쿼드, 내일 모레도 랜쿼드, 그놈의 찢어 죽일 놈의 랜쿼드 계속 달려야지. 아, 오늘은 또 얼마나 스트레스 받을까. 그래, 내가 랭커드를 하면서 확실하게 느꼈던 게 뭐였냐면, 내가 남을 따라가게 되니까 내 줏대가 많이 꺾였던 것 같아. 한번 내가 따라가기를 해두지 말자. 자, 과학에서 3번입니다. 랜쿼드 무조건 과학에서 3번이에요. 잊지 마요. 여기서 당신이 과학의 3번을 따라가기를 했다. 그냥 맡겨야 돼. 아, 나 지금 이거 따라가기 진짜 개마렵거든? 아, 근데 왠지 내가 이거를 하면은 나는 진짜 줏대가 없는 남자가 될 것 같아. 이미 줏대가 없긴 해. 아, 골라봐. 자존심이냐? 아니면은 너의 줏대냐? 정확하게는 alpha male 대 no alpha male. 와, 나 영어 개 잘해. 씨. 따라가게 해봐. 어? 야, 여기 립톤. 야, 씨! 큰일 났어. 조졌다. 개조졌다. 와, 야, 나 립톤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데스턴 나오고 초반에만 몇 번 갔지 거의 가지도 않는데 이젠. 와, 근데 여기 개역겹다 진짜. 진정해라. 왜 그러냐 우리 팀끼리. 아씨, 우리 팀끼리 지랄을 할만했네. 미안하다 이렇게 해서.
엄진선님 어서 오시고.
어우, 진서 선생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두우드님 어서 오시고.
어우, 뚜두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 나 비상호출 있다고 업킬 한번 하자. 일단 여 앞에서 지지고 볶고 싸우고 있거든. 웨이에서. 나 비상호출이 있어. 굳이 무리를 해야 되나? 가만히 있어! 예. 제발 쏘지만 말고 수류탄만 까지만 마. 1번아 할 수 있다. 이뻤다. 끝. 가보자. 2번 핑? 2번 핑이면 어디야? 설마 내가 보고 있는 저 따로 놀고 있는 저거. 그래, 차라리 저기가 낫긴 하겠다. 가보자. 목표는 맨이에요. 오케이, 실패.
느낌 죽었다. 1번아, 내가 걸로 갈게. 와줄래? 어, 제발. 죽어라. 넌 죽어야 돼. 맛있다. 1번이는 그래, 저기 있다고 쳐. 그러면은 야, 3번아, 넌 거기서 씨 뭐하냐? 어? 다 같이 우리 탔잖아. 너 왜 아직도 립톤 드립을 치고 있는 거야? 말이 되냐? 아니, 립톤에서 비상호출 불러가갖고 탔어. 지 혼자 내린다고? 언제 내렸대? 나 소리도 못 들었는데? 올라갈 생각이 없구나. 내가 1번아 너였으면은 같은 클랜원이 2번을 위해서라도 벌써 붙었겠다, 이 새끼야. 제발 붙어봐! 와, 얘 이런 데 어떻게 이거 견제하는 거네? 올라가다 뒤지겠다. Number one, come on! Number one, come on!
You go, go, go. Wait, wait, wait. I'm coming, I'm coming.
Enemy come.
Top, top, top floor.
아니, 이게 왜 throw야? 난 throw로 두 번 내렸는데?
Hiding, hiding. Nice, nice.
MK? 너라도 먹자. 오, 1번아 너라도 왔다. 아, 야, 3번아 근데 너는 언제 뒤졌냐? 온다. 빨리 꼬라박으러 온다. 뭐야?
Wow. Shit, holy shit.
여기로 무조건 올라온다. 잘 봐요. 봐봐. 이건 올라오면서 안 죽는 게 이상한 거야. 이제 보니까. 아, 여기 있다. 세웠다. 모임? 어디? 와서 kill을 주는데요? 베스트님이네. 일단 가자. 조졌어.
여기 있다. 어디 있어? 저쪽이야? 바로 가요. 가야 돼, 우리. 가야 되는 거 맞아. 어디로 오는 거야? 아, 좀 하고. 한 번 더 쓸 거야, 이거. 빠지자. 해야지. 야, 이거 근데 갈 데가 없다. 야, 어딜 가야 돼? 감이 1도 안 잡혀. 아니다. 방법이 생각났다. 저쪽이다. 치지 말고 들어가라. 짜증나게. 내 밑에 발소리. 아, 갈게. 씨, 뭐가 그렇게 날 힘들게 하네. 아, 씨.
고맙습니다.
까비. 어디서 던진 거지? 내 위에서 던진 거지? 아, 제세동기. 새. 내가 기절시켜놨는데 얘가 제세동기였어. 개인적으로 스쿼드는 제세동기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야, 나는 죽어라 빠지게 싸웠는데 노력도 안 한 새끼가 있다고 지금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개바지. 결국엔 13번 팀이 노잼 치킨 했네. 됐다. 2등 14kill을. 어? 내가 2등이었다고? 아닐걸? 잠깐만, 뭐야. 어떻게 딱 내 자리로 이렇게 싹 와줘가지고. 아씨. 쟤네 밑에 13번 팀이 얘네랑 싸웠어야 돼. 어? 근데 나 X버그로 2등기 됐네? 나 3등 아니냐?
이게 왜 2등 판정을 해주냐? Jesus. 근데 이건 자기장 빨이었다. 나는 한 게 없어. 그냥 유리한 싸움만 존나 했고 가는 데마다 적이 없었어. 운이 좋게도 잡는 자리마다. 솔직히 그렇게 대놓고 거길 꼬라박는데도 나 어그로 다 안 끌렸어. 이 정도면 그냥 개뽀록이지. 몽타도 뒤지는 flag인데 이거. 일단 가봐. 어? 빨놈이 여기 있어! 오지라 개새끼. 어때요? 삥 개잘 들어갔죠? 빨 역겨운 새끼들. 살릴 수는 있어. 살려. 네가 살려야 된다. 아, 알아. blue chip 한 개 있는 거 아는데. 여기 있다고. 그니까 빨리 살려봐. Yellow point one blue chip. 이걸 내가 말로 해야 되냐. 아직도 싸워? 응. 너 안에 있구나. 차 끌고 와야 돼, 너가. 내가 분명 얘기했어. 차는 끌고 오는 거야. 얘는 뒤에 있거든? 있어. 아씨, 내가 차를 좀 끌고 오는 센스를 보여줬으면 좋겠다. 왜? 굳이 얘가 오는 길을 끝났다. 왜 굳이 얘가 오는 길을 만들어줘? 너도 지는 박살나 있다. 그래, 뻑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어, 갈게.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어, 한초, 와! 왜? Let's go! 어, 빨리 이거 확kill 치려고 날 죽여버릴라 하네. 개 같은 새끼가. 아, 네. 제발 타!
괘씸한 돼지 새끼. 개오 새끼. 옷이다 이 새끼야.